최근 그 해외 상업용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면서 해외 부동산에 투자한 우리 금융자산의 리스크에 대해 문의가 여러 차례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가 그동안 해외 부동산 투자에 대한 리스크를 계속해서 점검을 해왔는데 지난 유월 말 기준으로도 저희가 현황을 보도자료로 알려드린 바가 있었습니다. 이번에 구월 말 기준으로 새로 분석을 마무리하게 돼서 그 내용을 자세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구월 말 기준으로 국내 금융회사가 해외 부동산에 투자한 규모는 총 오십육조 정도 됩니다. 금융권 총자산이 육백팔, 어, 육천팔백조 정도 되니까 금융권 총자산의 영 점 팔 퍼센트 수준입니다. 국내 부동산 피에프 대출과 비교해보면 아마 절반 이하 정도의 수준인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업권별로 보면은 보험회사가 삼십이조 원을 투자해서 가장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은행이 십조 원, 그리고 증권회사가 팔 점 사조 원의 해외 부동산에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역별로는 북미 지역에 육십일 퍼센트 정도 투자가 집중되어 있고, 그 다음에 유럽 지역에 십 점 팔조 원으로 십구 점 이 퍼센트의 투자가 유럽 지역에 나가 있습니다. 투자 유형을 살펴보면 오피스에 투자한 규모가 이십이 점 이조 원으로 가장 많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복합시설이 십이 점 육조 원, 그리고 주거용 건물이나 호텔 등의 투자 규모가 각각 사조 원 정도, 어, 차지하고 있습니다. 만기 상황을 보면 금년 중에 만기가 돌아오는 규모는 십이 점 칠조 원이고 내년도에는 십오 점 이조 원 정도의 만-, 어, 그 해외 부동산 투자 만기가 돌아, 도래하고 있습니다. 금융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해외 부동산 대체 투자에는 포함이 되어 있지 않지만 그 해외 부동산 공모펀드를 통해서 투자한, 어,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해외 부동산 공모펀드를 살펴보면 이 점 삼조 원의 지금 투자 잔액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모펀드 투자 규모의 대부분인 한 일 점 구조 원 정도가 저희 개인 투자자들이, 어, 공모펀드를 통해서 해외에 투자한 것으로, 어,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제 저희가 스물한 개 공모펀드들을 상태를 살펴보면 지금 네 개가 배당 유보 상태에 있고, 그 다음에 금년 중에 만기가 도래하는 공모펀드는 여덟 개 있습니다. 이 여덟 개 중에서 배당 유보는 한 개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부 투자자의 손실이 발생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금융회사가 투자하고 있는 해외 부동산 오십육조의 지금 투자 상황, 투자 손실 상황들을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해외 부동산에 투자한 경우에 손실이 발생하는 것은 두 가지 유형으로 발생을 하게 됩니다. 하나는 캐시 플로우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입니다.
그 투자된 부동산의 공실이 늘어나면서 임대료가 안 들어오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대출 이자라든지 배당이 이루어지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이 발생되는 겁니다. 또 다른 손실 유형으로는 가격 하락에 따른 엘티브이 조건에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임대는 정상적으로 잘 나가 있고 임대료도 정상적으로 잘 들어오고 있지만 최근 이제 상업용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아지면서 건물의 가치가 선순위 대출 규모를 하회하게 되어 선순위 대출자들이 기한이익 상실, 즉 이오디, Event of Default를 선언할 수 있는 상황에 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확인을 해본 결과 구월 말 기준으로 이러한 두 가지 사유로 인해서 이오디가 발생한 규모는 이 점 삼조 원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추가적으로 이제 일월 말까지 최근까지 지금 이제, 어, 일부 더, 어, 이오디가 발생해서 지금 최근일 기준으로는 한 이 점 사조 원을 조금 상회하는 정도의 규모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 지난 저희가 유월 말 기준으로 이오디 규모가 일 점 삼조였으니까 그 사이에 한 일조 원 정도, 어, 증가한 규모입니다. 아무래도 북미 지역의 상업용 부동산 가격이 빠르게 하락했기 때문에 엘티브이 조건에 문제가 발생하면서 이오디 규모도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지금 해외 상업용 부동산 가격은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십이 년 말 대비로 해서 금년 일월 말 기준으로 구 점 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요. 최고 고점이었던 이십이 년 사월 말 대비해서는, 어, 이십삼 년 구월 말 현재 이십 점 구 퍼센트 가격이 하락했습니다. 유럽의 경우도 비슷해서요. 이십이 년 말 대비로 해서 십 점 육 퍼센트의 가격 하락이 있었고 최고 고점이었던, 어, 시점과 대비해서는 구월 말, 구월 말 기준으로 십칠 점 삼 퍼센트 가격이 하락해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해외 부동산 가격이 크게 하락하고 있습니다만은 해외 부동산 투자 총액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 금융권 총자산의 영 점 팔 퍼센트 수준으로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금융회사들은 투자 대상 부동산 가격 하락 등을 이미 펀드 가치에 그 반영을 해놓고 있습니다. 즉 이미 손실을, 어, 장부에서 반영을 해놓은 상태라는 겁니다. 또한 지금 이오디가 발생을 했다고 해서 전액 손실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임대에 문제가 없고 엘티브이 조건만 조정하면 되는 경우에는 투자자 간에 대출 조건을 조정하거나 해서 만기 연장을 하는 경우도 많고, 이 경우 앞으로 상업용 부동산 가격이 다시 회복세로 돌아설 경우에는 정상적으로 투자금 회수도 가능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상업용 부동산이 지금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는 의견도 많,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해외 부동산 투자에서 손실이 조금 더 발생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배포해드린 자료에서 보시듯이 저희가 지금 구월 말 기준으로 점검을 한 건데요. 구월 말 이후에 최근까지 상업용 부동산은 미국과 유럽 시장에서 사에서 육 퍼센트 정도 추가적인 가격 하락이 지금 발생을 했습니다. 다만 이제 시장의 의견들을 저희들이 들어보면 기준금리 하락에 대한, 어, 기대감이 어느 정도 형성되면서 최근 들어서는 낙폭이 줄어들고 있고, 특히 이제 북미 지역, 저희가 집중적으로 투자가 많이 일어난 북미 지역 중심으로 해서, 어, 지난 이십삼 년에 가격 조정이 큰 폭으로 있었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가격 조정이 마무리되고 있는 거 아니냐라는 시장의 의견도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 국내 금융회사들의 자본력을 좀, 어, 비교해 보면 앞으로 추가적인 손실이 발생을 한다 하더라도 충분히 흡수 가능해서 우리 금융 시스템이 감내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금융감독원은 앞으로 해외 부동산 투자 건별로 임대 상황이라든지 가격 하락 등 손실 가능성을 면밀히 점검해 나가겠습니다. 특히 금융회사가 자체 평가한 결과를 받아서 점검하는 것뿐만 아니라 저희 금융감독원에 해외 사무소가 여러 개 있습니다. 유럽에도 있고 미국에도 있습니다. 이러한 해외 사무소를 통해서 해당 지역에 소재한 저희 국내 금융회사가 투자한 부동산 물건에 대해서 현지 정보를 받아서 정확한 현재 상태를 크로스 체크하는 등 리스크 관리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만기가 임박한 해외 부동산 투자건에 대해서는 금융회사로 하여금 대응 계획을 미리 제출토록 해서 철저히 점검해 나가겠습니다. 앞으로 국내 금융회사의 해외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금융감독원은 보다 촘촘하게 점검하고 사전적으로 충분한 손실 흡수 능력을 구비토록 금융회사들을 지도해서 우리 금융 시스템에 부담이 되지 않도록 철저히 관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